안녕하세요. 정의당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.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한 선열들의 발자취를 따라 이렇게 뜻깊은 기념 콘서트를 준비하신 서울 와이엠씨에이와 또 서울 와이엠씨에이 청소년 심포니 오케스트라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빼앗긴 조국을 두고 볼 수 없어 이팔 독립선언에 동참한 재일조선 유학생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? 내일이면 다 붙잡혀가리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조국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 마음일 겁니다. 어리다고 해서 나라 걱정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큰 오산이죠. 불의한 정권을 바꿨던 촛불의 한 복판에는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있었습니다. 정의로운 새 세상을 향한 우리 청소년들, 청년들의 뜨거운 피가 백 년이 지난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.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우리 청년들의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한반도와 아시아의 평화를 기원하는 오늘 이 아름다운 음악이 온 세계에 울려 퍼지기를 기원합니다. 서울 와이엠씨에이 청소년 심포니 오케스트라 파이팅!